우리의 믿음은 주님 바라보고 가는 겁니다. 이 고난주간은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당한 엄청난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읽어볼까요? 이사야 53장 5절 6절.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가 아무리 코로나가 힘들다 하더라도요, 이 주님의 십자가 고난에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어차피 제가 알게 된 것이요, 집안에 꼼짝도 않고 계신 노인분들이 그 성한 가족들이 밖에서 움직여가지고 코로나를 실어오더라. <laughs> 조심은 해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는 이 조심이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의 습관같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분명히 우리를 지키시는 것, 코로나를 믿는 것보다 주님을 더 믿으셔야 돼. 자, 시편 121편 5절 한번 볼까요? 자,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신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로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거예요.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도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제 1층, 2층을요 완전히 소독 다 했어요. 그리고 어제 좀 늦은 시간이지만 제 승용차와 우리 봉고차까지 소독을 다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지만 아무리 한다 해도 우리는 이 세상에 우리가 소독약으로 해결 안 됩니다. 주님이 도우셔야 돼요. 모든 것 주님이 도우셔야 되기 때문에 주님 우리를 지키신 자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 말씀을 한번 들어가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시장하셔서 여기 보니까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돼 있죠. 배가 고프시다 그 뜻이요. 길가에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나무가 곧 마른지라 이랬습니다. 이 무화과나무 열매는 제가 그 책을 기록된 책을 보니까요, 유대인들이 그 열매는요, 배고픈 사람 누구나 다 따먹을 수 있답니다. 땅 주인이 있어도. 그래서 이게 가난한 자의 식량이란 겁니다. 배고프면 따먹어도 뭐 그건 괜찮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1년에 3번 달린답니다. 6월 달에 달리고 8월 달에 달리고 12월 달에 달린답니다. 때로는 어떤 지역은 2번 달리는 곳도 있고 3번 달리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굵기가 1m.
높이가 5, 6m, 가지가 8m, 10m. 엄청난 게 무화과 나무가 우리나라에 있는 무화과 나무를 생각하면 안 된답니다. 이게 엄청나게 큰데, 그래서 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기도와 묵상을 한 자리랍니다. 마가복음의 13장의 11절에 보니까요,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그러니까 무화과가 잎은 굉장히 많은데 무화과 잎이 크지 않습니까? 무화과 잎이 굉장히 커요. 내가 어릴 때 내 집에 무화과나무 있었거든요. 그리고 우리 집에 있었기 때문에. 근데 잎이 굉장히 큰데 이게 아마 생각할 때는 한 4월달쯤 되면 6월달에 열매는데 잎은 굉장히 커가지고 열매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열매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 때가 아닌데, 열매 때가 아닌데 왜 이 말씀하셨을까? 마치 잎이 무성함으로 열매가 있는 것처럼 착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열매가 없는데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것을 주님은 교훈하기 원하셨습니다. 왜냐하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잘 믿는 것처럼 보이는데 진짜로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온 예수님을요 거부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겁니까? 그러니까 이 나무가 저주를 받아야 되죠. 무화과 나무가 누구를 상징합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상징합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아니 그들이 하나님 잘 믿는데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을 거부할 뿐 아니라 십자가 못 박아 죽였어요. 두 번째는요, 이게 예수 잘 믿는 것처럼 보이고 경건하게 보이지만 이 경건의 모양은 보이지만 실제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말은 잘하는데 실제 뭡니까? 삶이 없는 겁니다. 우리 성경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많이 강조하신 것이 사랑이거든요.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 사랑, 그 사랑을 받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 했는데, 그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영생 어떻게 했습니까? 할 때 예수님이 성경에 뭐라 기록되냐 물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답을 잘했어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랍니다. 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합니다. 이를 행하라. 그게 영생이다.
할렐루야. 행하지 아니하면 영생이 아니라 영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정말 입만 무성한 신앙이 되면 안 되고요, 사랑의 열매가 있어야 돼요. 사랑해야 돼요. 요한일서 3장 14절 읽어볼까요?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랑하지 않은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무슨 말이죠? 형제를 사랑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그 사랑으로 사람을 사랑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전해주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거예요. 멸망에서 영생으로 옮겨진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다는 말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게 있으면 죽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받아서 흡족히 받으면요, 그릇에도 물을 부으면 양이 차면 흘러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요, 우리 안에 차면 흘러나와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요, 생명에 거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화과 나무는요, 우리 육의 모습이에요. 잘 믿는 것처럼 이 육의 모습은 반드시 육은 죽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말씀해 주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 기독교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우리 열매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건 왜 합니까? 이 사순절 기간에, 특히 고난주간에 우리는 육은요, 기도하기가 싫을 때가 있어요. 귀찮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육이 살아있으면 기도가 안 되고요, 육이 죽고 영이 살아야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육은 오늘도 사실은 기도하기 싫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무화과 나무는 죽어야, 진짜 우리는 무화과 나무 같은 내 육의 모습은 죽어야 열매를 맺는 줄 믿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구법 바로 다음 구절이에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우리가 나 자신이요, 주님 회개합니다 하면 성령이 우리에게 열매 맺게 하셔요. 그래서 우리의 열매가 아니에요. 제가 열심히 했다면 강태진의 열매 이래야 되는데 성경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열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그 모든 열매를 맺게 하셔요. 우리 인생에는 모든 열매를 성령이 맺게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새벽에도 기도하면 성령이 이 기도를 따라 정욕과 탐심을 못 박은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를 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골로새 3장 1절 6절 말씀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그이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걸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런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땅에 우리 지체가요, 온갖 악한 일을 합니다. 온갖 나쁜 생각을 합니다. 음란한 생각, 부정한 생각, 사욕, 자기 욕심, 악한 정욕, 탐심, 이런 것들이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온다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그냥 하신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너희들 무화과나무 같은 자들이야. 요란하게 보이고 대단하게 보이지만 열매가 없어. 오늘 이것은 저에게 하는 말씀 같아요. 너 열매가 있어야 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열매는요, 내 육이 죽어야 영이 삽니다. 육을 못 박아야 됩니다. 육의 생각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건지 모릅니다. 저는 코로나가 왔을 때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자 코로나에 감염되는 걸 보면서요, 갑자기 불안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교회를 소독하면서 했지만 그 필요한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 기도하는 것, 소독하고 기도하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아침에 이 기도회를 함으로 영적으로 승리했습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으로 우리 굳건히 서고 오늘 이 믿음으로 기도하면 우리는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가 아니라 열매 있는 무화과나무 같은 우리 인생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